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첩해몽어 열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투국해, 우거, 훌둔, 볼바수, 토모론, 우계, 도로가, 다군, 아얄구, 문, 타가람지, 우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장음의 투와 장음의 구와 커와 이가 표기돼서 이 투구커이를 이렇게 우리 문과에서는 투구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투와 장음의 구와 커와 이가 표기해서 투구커이, 투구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우와 거가 되겠습니다. 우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거가 표기가 돼서 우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훌과 두와 엔의 음가가 표기해서 훌둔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후와 아래 음가 표기해서 훌과 두와 엔의 음가 표기해서 둔이 표기해서 훌둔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와 엘음가 표기에서 볼이 표기가 되고 바와 수가 표기해서 볼바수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보와 엘음가 표기에서 볼과 바와 수가 표기해서 볼바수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와 모와 로와 엔엠가 표기에서 론이 표기해서 토모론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토모론 표기가 되고 이 다른 필처로 보면은 토와 모와 로와 엔엠가 표기해서 토모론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우와 거와 이가 표기가 돼서 우거이, 우리의 음가로 우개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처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거와 이가 표기해서 우거이, 우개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와 로와 가와 디음가 표기해서 가시 표기돼서 보로 가시 표기가 되었습니다. 보로 가시 표기가 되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 보와 로와 가와 디엠가 표기해서 보로 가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와 다와 구와 엔엠가 표기가 돼서 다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군이 표기가 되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 다와 구와 엔엠가가 표기해서 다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와 아와 이와 아가 표기해서 아이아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엘엠가 표기해서 이 아이알을 이제 아이알로 우리 음가에서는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알구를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아이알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아와 이와 아와 엘엠가 그리고 구가 표기가 돼서 아이알구, 아이알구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와 엔엠가가 되겠습니다. 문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무와 엔엠가가 표기해서 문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와 타와 가와 라와 이 엠엠가가 표기해서 람과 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타가 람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타와 가와 라와 엠엠가가 표기가 돼서 람과 지가 표기가 돼서 타가 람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우와 장음의 우와 거와 이가 표기가 돼서 우거이 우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거와 이가 표기돼서 우거이 우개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말이 빠르면 선말이 빠르면 이 구율이 구률이 없고 구률이 없고 어훈도 듣기 좋지 아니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말이 빠르면 구률이 없고 어훈도 듣기 좋지 아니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민우, 우거, 투국해, 타사라우, 저리쿠, 가잘리, 비우루, 머더쿠, 가잘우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와 누가 표기해서 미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미와 누가 표기해서 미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우와 우와 거가 표기가 돼서 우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거가 표기해서 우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투와 장음의 구와 커와 이가 표기가 돼서 투구커이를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투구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투와 장음의 구와 커와 이가 표기해서 투구커이, 투구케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와 이 타와 이 시가 되겠습니다. 시가 표기가 되고 이가 표기가 된 다음에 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시아라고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라와 라와 후로 표기가 돼서 타시아 라후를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타샤 라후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자, 타와 시와 시와 아가 표기가 돼서 이 타시아를 타샤로 표기하고 라와 후가 표기가 돼서 타사라후, 타시아 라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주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주와 리와 쿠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주리쿠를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주어리쿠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주와 리와 장음의 쿠가 표기해서 이 주리쿠, 주어리쿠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가 되겠습니다. 가와 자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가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자, 이 가와 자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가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비가 되겠습니다. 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우와 장음의 우와 루가 표기가 돼서 우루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루가 표기가 돼서 우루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뭐와 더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머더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머더쿠가 표기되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뭐와 더와 장음의 쿠가 표기해서 머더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와 가와 자와 아래음가 표기해서 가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가와 자와 아래음가 표기해서 가잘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우와 이 거와 이가 표기가 돼서 우거이, 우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거와 이가 표기해서 우거이, 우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말이 서로 그르며 어긋나는, 어긋나는 곳을 내 모란한 곳이 없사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말이 서로 그르며 어긋나는 곳을 내 모란한 곳이 없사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